아름다운 한국의 땅에서 진해성이라는 남자가 뛰어난 가수이자 배우로서 이름을 날렸습니다. 그의 멜로디어스한 목소리와 매혹적인 퍼포먼스로 알려진 진해성은 항상 주목을 받으며 빛났습니다. 그러나 어느 멋진 아침, 그는 그의 명성을 전혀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린 놀라운 공개를 했습니다. 인기 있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인 엠비엔 뉴스파이터에서 그는 자신의 죽음 후 자신의 모든 재산을 자선단체에 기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진해성은 최근에 그 쇼의 앵커로 참여하여 그의 모자에 새로운 깃털을 추가했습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로 알려진 그는 어느 날 세련된 검은색 수트를 입고 쇼에 인상적인 입장을 했습니다. 특히 유명한 아나운서 김명준과 화면을 공유했을 때 그의 카리스마는 무적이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매력적인 듀오가 되어 쇼의 팔로워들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을 쇼를 녹화하도록 초대하는 것은 뉴스팀에게 어려운 작업이었습니다. 가수로서의 그의 바쁜 일정과 그의 주요 경력의 요구사항들은 쇼의 요구사항들을 수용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스팀은 진해성을 노렸습니다. 그들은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인상적인 인품으로 뉴스 세그먼트를 이끌 수 있는 그의 잠재력을 관찰했습니다. 여러 번의 시도 끝에 그들은 마침내 그를 쇼에 참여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팀에게 자랑스러운 순간이었고 진해성에게는 새로운 모험이었습니다. 예상대로 그의 첫 앵커로서의 출연은 신경이 긴장되었습니다. 그러나 팀의 전폭적인 지원과 격려로 그는 자신의 긴장을 극복하고 탁월한 성과를 냈습니다. 쇼 중에 그는 항상 자선에 기부할 준비가 된 개인들의 칭찬받을 만한 행동을 보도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전달과 이러한 개인들에 대한 진정한 존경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습니다. 쇼의 정점은 진해성이 경탄할 만한 발표를 했을 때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사망 후 자신의 모든 재산을 자선단체에 기부하려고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선언은 시청자들로부터 널리 존경과 존중을 받았습니다. 그는 또한 관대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자신의 사망 후 자신의 장기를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부하겠다고 서약한 사람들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내부 소스에 따르면 뉴스에서 대략 오 분 동안의 짧은 출연에도 불구하고 진해성은 상당한 수수료를 받았습니다. 그의 엠비엔 뉴스파이터에서의 짧은 출연에 대한 보수는 버라이어티쇼의 한 에피소드의 페이와 동등했습니다.